그리고 아빠 옷도 사가라 그러고.
에모리 Dad.
예, 에모리 dad 그런 거 사가라 그러고.
<laughs> 네.
아빠가 되게 proud 하겠어요, 미셸 학생.
네, 우리 둘 다 울었어요.
아, 진짜 울었어요?
<laughs> 합격, 네, 합격 그거 보고, 네.
합격 보고 울었어요? 예.
조지아텍 붙었을 때는 울었습니까? 안 울었어요?
아니요.
<laughs> 아니, 근데
<laughs> 그냥, 어, 예.
맞습니까? 틀립니까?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shutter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짜잔! <laughs> 이상무하다가 오늘 어마무시한 곳에 또 왔습니다. 어디 왔게요?
Emory University.
와, 에모리 University. 예, 보시죠. 여기 에모리 University. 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미셸이라고 합니다. 이제 3학년 nursing school 들어갈 학생이에요. 네.
그럼 미래 헬렌 켈러? 맞나요? <laughs> 헬렌 켈러 아닌가요?
질문 너무 아저씨 같다.
<laughs> 너무 아저씨 같죠? 자, 하지만 여기서 저희의 또 신고식이 있습니다. 미셸 학생, 여기 에모리 학생인지 누가 어떻게 알아요? Question을 통과를 해야지 저희가 에모리 학생임을 찐 증명하는 겁니다.
네.
에모리 대학교는 사립대학교다, 공립대학교다?
Private.
Private.
네.
아, 정답입니다. 첫 문제는 되게 쉬웠죠?
<laughs> 네.
에모리 University는 원래부터 아틀란타에 있었다.
오. 네?
예. 네?
네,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어디 있었어요?
예. 에모리 University는 조지아 옥스퍼드라는 도시에 있었는데 1915년에 아틀란타로 옮겨왔습니다. 공부 더 하셔야겠네요.
아, 네.
자, 로버트 우드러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아, 들어보셨나요?
네네네.
예.
뭐죠?
이분이 230 million 달러 에모리 대학교에 donation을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에모리 대학교의 캠퍼스에 가면은 우드러프 대학교예요. 자, 여기서 질문 들어갑니다.
네.
우드러프, 이분은 어떤 회사의 president였어요? 어떤 회사였을까요? 1번 코카콜라, 2번 칙필레이, 3번 홈디포. 세 개 다 아틀란타 회사죠?
네.
어떤 회사였을까요?
아, Chick-fil-A.
칙필레이 땡, 틀렸습니다. 우드러프는 홈디포. 예. 아, 홈디포 땡.
오!
코카콜라. 코카콜라 맞습니다. 예. 우드러프, 예.
와.
1923년부터 1955년까지 코카콜라, 아틀란타의 대표적인 글로벌 회사죠. 코카콜라의 회장이셨습니다.
와.
그러니까는 30 million 달러를 학교에다 donation 하죠. 자, 어떡하죠? 이 미셸 학생은 에모리 학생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Revoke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캠퍼스 투어 시켜주세요.
네.
가시죠.
아, 저는 모르는데 어떡하죠?
아, 괜찮아요.
<laughs> 네.
아는 척 하세요. 괜찮아요.
<laughs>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 미국 대학교에도 정문이 있다.
여기 조지아텍 좀 반성해야 되겠네.
<laughs> 그러니까요.
학교에 정문이 없어요?
저희 없어요.
아, 진짜?
네, 정문이 없답니다. 이 정문 이름 뭔지 아세요?
아, Haygood Hopkins?
예, 맞습니다.
오.
헤이굿 합킨스 게이트. 미국 대학의 보기 드문 전통적인 정문이 있는 에모리 대학교입니다.
아직 학교 안 들어가셨는데 어디서 나왔어요?
어. <laughs> 아.
근데 에모리 대학교에서 nursing 공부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되게 왜 nursing major 하시는 거예요?
저는 원래 comp sci major였어요.
원래 comp sci major?
네. <laughs> 네.
조지아텍에서?
네.
김민지 학생 이름 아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알아요.
그러니까요. 어?
네.
안 돼요.
시급 올려주세요.
<laughs> 근데 왜 comp sci 안 하고요?
Comp sci 할 때 fulfillment가 없었어요.
예. 에이, 그냥 comp sci 어려웠구나.
좀 못하긴 했어요. 제가 오랫동안 밀알이라는 그 장애인 사람들 도와주는 봉사를 해가지고 그거 하면서 좀 그런 caretaking 하고 싶게 됐어요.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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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와, 여러분 들으셨죠?
네.
밀알이라는 봉사단체, 장애인 봉사단체에서 봉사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는 computer science보다는 nursing이 더 적성에 맞는다.
네. 와주세요. 네.
예, 와. 미래의 헬렌 켈러 맞네요. <laughs>
This.
아, 근데 캠퍼스 되게 이쁘다.
네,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지붕이 빨간색인 캠퍼스를 좋아해요.
아, 그래요?
이런 지붕이 빨간색인 건물들을 무슨 스타일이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Spanish. Spanish building style이라 그러거든요.
아. 저는 이 white 이게 너무 예뻐요.
아, white?
네.
오, 그렇구나. 왜 에모리로 결정하신 거예요?
제가 솔직히 처음에는 그 GSU, Georgia State University 계속 있으려고 예정을 했었는데 그 학교에 있으면서 이렇게 그 public school이랑 state school difference가 되게 좀 차이가 느껴져가지고 네, 그래서 그 이렇게 organization 이랑 그 quality of education 이런 게 다 좀 생각이 나가지고 그리고 제가 아는 선배들도 있는데 되게 열심히 공부하고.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오, 예, 예. 아, 예. 오.
아, 캠퍼스 되게 이쁘다.
네.
기말이라서 그런지 되게 좀 한적하고 되게 peaceful하게 느껴지고 그러네요.
네, nature도 많고.
네이처 좋고요, 나무.
네.
원래 또 이 남부 지역은 또 나무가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네, 네.
여기서 건너가실까요? 지금 저희는 business school 가거든요. 여기에 한 교수님 만나러 가거든요.
오.
Finance 하시는 분인데 그 교수님 만나가지고 이 nursing major student로서 질문을 좀 해보세요. <laughs>
네, 다. 오.
아, 이거 멋있는데요. 예.
이쪽일까요?
그러게요. 어, 왔습니다. 예, 드디어 케빈 클로울리 finance 교수님 office 왔습니다. 예.
How you doing?
Hey, how are you?
Hi. Hi, good to see you.
Hello.
Wow, so this is one of the really great office.
Not really, no.
<laughs> So you're a professor of the business school here at Emory.
<laughs>
Can you speak to how competitive that is, the admissions of it?
Yeah, I think it's fairly competitive, like most top 20 type schools.
It is. Nice. How has your experience been with the Emory students here?
It's been very good. You know the students for a very short moment in their life, and then they move on. Occasionally, I'll read something in the Wall Street Journal or Bloomberg, and it'll be a student that I had maybe 10 years ago, 5 years ago.
Oh my gosh.
There's a number of students that have moved into what are now very high positions, especially in finance.
Yeah.
And I could see already that they were exceptionally strong students. So in a way, I'm not surprised, but it's nice to see that they carried on through. Yeah, it is, yeah, yeah.
Yeah, that must be so rewarding. Yeah.
I think lots of the Korean students in the undergraduate and the graduate level and even MBA, they study in the business school, right?
Yeah.
So could you tell us a little bit more about your programs, the international things?
I don't know the exact number, but a high percentage of the students come from overseas. Within the program, there are a number of classes that are more internationally oriented, whether it's in finance or it could be marketing or economics. They also have the chance to study abroad. We have connections with, I think, schools in over 30 different countries. Probably more than a third, maybe more than half, choose to, at some point in their 4 years at Emory, spend a semester abroad. And I think that's a fun and a great experience.
We have a last question. So Michelle, student is worried about tuition.
Her tuition, yeah.
<laughs> So you major in the finance. What kind of advice would you like to give her?
Yeah. Yeah. Well, you're young. My advice is to make investments very slow and steady. Don't live extravagantly. It won't come overnight. That too many people think they want to get rich quick.
How about investing, buying Mega Million lottery ticket?
<laughs>
Would you recommend it?
I don't recommend it.
You don't recommend it?
No, yeah. I dream too sometimes when I see the numbers on the billboard and I think, like, yeah.
와, 저쪽에 사람들 엄청 많아요.
아, 여기 오니까는 막 공부가 하고 싶어지는데요.
<laughs>
네. Business school도 에모리 대학교가 굉장히 랭킹이 높거든요.
네.
National ranking 70입니다. 에모리 School의 business school은 굉장히 좋고요. 이 에모리 대학교 자체가 2025년 national ranking이 24위, 24, acceptance rate이 11%.
오.
100명이 지원하면은 11명이 accept가 되는 거죠. 그 중에 지금 one of them인 거네요.
네. 근데 transfer는 아마 다를 수 있어요.
예. 참고로 미셸 리 학생은 이제 조지아텍에서 transfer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를 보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중에 transfer로 또 대학을 바꾸고 싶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한 정보가 될 것 같은데, transfer 잘하려면은 일단은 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 GPA 유지, 네, 해야 돼요.
아, GPA 관리. 예.
그리고 처음에 간 학교에 동아리 많이 활동 많이 하는 게 좋아요.
예. 아, transfer 하는데 그런 것도 해야 돼요?
네, 근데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러면 좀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아, 그렇구나. 난 이 학교 곧 떠날 거니까는 공부만 하고 이런 게 아니라 거기서 활동, 학생들하고도 어울리고 동아리도 활동도 하고.
네, 네, 아니에요. 네, 열심히 해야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transfer 하는 이유가 좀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아, transfer하는 이유.
네. 그냥 별로였다 이러면 안 돼.
아, 난 여기가 마음에 안 들어서 transfer 한다 그러면은 안 되는 거고.
네. 그게 좀, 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헬렌 켈러가 되고 싶다. Transfer 이렇게 스터디하고 준비하는 데 있어서 프레스티지 학원 도움을 많이 받았었어요.
네, 그렇죠. 그 선생님들이 이렇게 transfer process 어떻게 하는지, 뭘 필요하는지, 뭐 이런 걸 다 이렇게 알려줬어요.
예, 프레스티지 학원에서 SAT만 하는 게 아니고 대학 컨설팅만 하는 게 아니라 transfer도 도와준다고 합니다. 예, 선생님들이 여러 가지 정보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transfer를 좀 더 효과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그냥 transfer 안 하려고 했었어요.
아, 왜요?
근데 그 선생님들이 이게 좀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되게 가이드를 많이 해줬어요.
아, 그렇구나.
네.
예. 다음은 쿼드라고, 예, 에모리에서 굉장히 유명한 signature place.
네.
거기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 우드러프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우드러프, 그 우드러프. 예, 우드러프 library. 아니, 230 million 달러를 donation 하면은, 예, 많아요.
코카콜라. 이름이 있어야죠.
<laughs> 여기저기 다 우드러프예요, 우드러프. 혹시 이분이 우드러프인가요?
어?
한번 볼까요? 되게 오래돼가지고 로버트 우드러프일 것 같아요.
다 지워졌네요.
왜냐면은 여기 로버트 우드러프 library 앞이잖아요.
여기 앞에. 네.
예. 여러분, 쿼드라는 QUAD, 예, 학교에 있는 공원인데 사각형이에요. 그래서 되게 유명한 곳이라 하더라고요. 여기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예, 그러네요. 벌써 이거 건물도 되게 멋있다.
와, 여기도 library네요.
Library네요. 예. 와, 여기 좋네요. 여기 진짜 대학교 캠퍼스 같다.
네.
이제 쿼드라는 거가 이 사각형 place를 두고 사면이 다 이제 건물들이, 멋있는 건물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에모리의 이제 signature place인 거죠. Library 진짜 멋있다.
네. 와.
예.
조지아텍엔 텍그린이 있고 에모리에는 쿼드가 있는데
네. 네.
쿼드가 있고.
자, 어디가 더 좋습니까?
아, 저는 솔직히 마음이 항상 조지아텍이.
아, 진짜요?
아, 마음은 항상 조지아텍에?
<laughs> 네네.
그럼 배신자네?
어떡하죠? 네.
예.
아, 근데 <laughs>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조지아텍이 nursing이 없어서 <laughs> 어쩔 수 없게.
<laughs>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네.
오, museum 있네요. 카를로스 museum.
네.
저런 거 되게 멋있다. 그냥 의자 하나에 혼자 그늘에 앉아가지고
그쵸. 약간 느낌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것도 제가 그러고 있으면 안 멋있어요. <laughs> 제가 그러고 있으면 안 멋있는데 아까 크롤리 교수님처럼 그런 분이 저러고 있으면 멋있어요.
모델이 좀
뭐가 있어 보여.
뭔가 진짜, 아, 여기선 진짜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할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 많이 나네요.
네.
에모리. 아니, 에모리 대학교의 별명 중에 하나가 남부의 하버드인 거 아시죠?
여기도. 네. 아, 근데 그거는 몇 네, 너무 많아요.
예. 너무 많어? 남부의 하버드라 불리는 대학교가 세 군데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좀 많아요. 여기 에모리 대학교, 휴스턴에 있는 라이스 University, 내시빌에 있는 밴더빌트 University, 이렇게 세 대학교들이 남부의 하버드라 불리는 굉장히 이제 좋은 학교들인 거죠.
네네.
예. 근데 프레스티지에서 transfer 이렇게 선생님들이 information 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을 텐데 또 다른 거로도 도움된 거 있었어요?
네. 네. 네, 그 freshman application 엄청 많이 도와준 선생님들이 많았어요.
오, 예.
진짜 막 한 새벽 3시까지 막 같이 오피스에서 네, 해주고 도와주고 진짜 진짜 되게 이렇게 care 해요.
예. 같이 막 도와주고, 오, 예.
네.
여러분, 드디어 저희는 이제 bookstore에 왔는데, 여긴 또 재밌게도 기념품을 파는 bookstore가 반스앤노블에서 하는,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포토존 있어요.
오.
일로 와보세요. 자, 이런 거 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뭐, 포즈 한번 취해보자. 하나, 둘, 셋. 착. <laughs> 하나, 둘, 셋. 착.
미셸 학생 혼자만 한번 해볼까요? 아, 그림이 별로 즐겁지 않아요. 하나, 둘, 셋. 아, 좋잖아요.
또 아빠 옷도 사가라 그러고, 예, 에모리 dad 그런 거 사가라 그러고.
Emory Dad. <laughs> 네.
아빠가 되게 proud 하겠어요, 미셸 학생.
네, 네, 우리 둘 다 울었어요.
예. 아, 진짜 울었어요?
<laughs> 합격, 네, 합격 그거 보고, 네.
합격 뭐 울었어요?
조지아텍 붙었을 때는 울었습니까?
아니요.
<laughs> 아니,
<laughs> 그냥, 예.
근데 조지아텍 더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네, 그게 합격했을 땐 별로 그냥 몰랐어요.
아, 그렇구나.
들어와서 되게 좋아하게 됐어요.
예, 조지아텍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기를 <laughs> 바랍니다.
네.
예, 마음은 조지아텍에 있다고 합니다.
네.
예. Go Eagles!
아, 교수님, 여긴 뭐 하는 곳이에요?
예. 아, 여기요. 저도 지금 눈이 희둥그러져 있는데 여기는 에모리 대학교의 의과대학, 특별하게도 정형외과 실험실들이 모여 있는 곳에 장영목 교수님 뵈러 왔습니다.
아, 네. 아, 말로만 듣던 랩실.
예. 랩실 맞습니다. 여기 한번 둘러볼까요? 저도 예, 그러니까요.
저희 들어가 봐도 돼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laughs> 저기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여기 뭐 하고 계세요? <laughs> 뭐 하는 곳이에요?
아, 전 지금 노화 연구를 위한 샘플 준비를 하고 있어.
예. 노화 연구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마우스 조직이고요.
예, 마우스 조직?
지금 네, 네, 쥐요, 쥐.
쥐요, 쥐? 안 징그러우세요?
일은 해야죠.
아, 일은 해야 된다.
<laughs> 일은 해야 된다.
아, 예.
전 직장인이기 때문에.
예. 예. 이런 데서 막 영화 보면은 좀비 나타나고 막 그러잖아요.
좀비 나오지 않게 제가 잘 처리해서 버려야 합니다. <laughs> 저희는 어떻게 하면은 건강하게 healthy aging이라고 하죠. 그런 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될지.
예. 이게 그럼 쥐의 무슨 세포, 무슨 조직인 거예요?
이거는 muscle, 네, 근육이에요.
머슬이에요? 쥐 근육인 거예요?
네, 그 쥐 근육이요.
우와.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근육이 감소하는 현상, 근감소증이라고 얘기하죠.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스터디하기 위해서는 툴도 없네, 지금. <laughs> 툴이 지금 부족한데.
예. 저기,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였어요?
저는 이제 논문을 읽고 있었는데 저희 연구실에 이제 유전자 변형된 쥐들이 좀 많아서 그거를 활용하기 위해서 조금 공부, 네, 쥐를 관리하고 마우스 colony 관리하는 역할을 제가 지금 하고 있어서 lab technician으로.
예.
Centrifuge라고 <laughs> 네, 이제 저희가 뭐 혈액이나 이런 거를 돌릴 때 이제 뭐 적혈구도 나뉘고 하는 거거든요.
Centrifuge? 예. 원심 분리기.
네네, 맞아요. 원심분리기.
오.
네네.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영화.
예. 이거 얼마예요?
잘 모르죠? 교수님한테 여쭤보시면 <laughs> 가격을 정확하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계속 지금 막 현미경 보면서 막 하고 계시는데요.
네. 포닥 선생님.
예.
Muscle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저희가 죽은 마우스 body에서 muscle 일부 조직을 이렇게 채취를 하고요. 털이나 뭐 지방 같은 게 많을 거 아니에요. 저희는 근데 muscle 위주로 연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clean up하는 작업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섬세해야 되겠네요, 손이.
그쵸?
나이가 드시면 못해요.
아, 왜요? 손이 떨려서요?
그쵸.
손도 떨리고 노안도 오고.
술 많이 먹어도 못하겠네요.
노안도 오고.
장 교수님 이거 하실 때 힘들었어요.
예. 아, 이거
<laughs>
우린 할 수 있지만 교수님은 이제 못 하신다.
하나. 아, 그러니까.
네.
만약 하다가 실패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실패하면 이제 실험쥐 한 마리가 또 사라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의 시간과 이런 돈과 그런 게 다 날아가는 거죠.
다 날아간다.
그리고 저희는 특히 노화된 마우스를 쓰는데 그 친구도 2년 동안 이제 키우거든요. 한 번 날리면은 이제 2년이 날아가는 거죠. 안녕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지금 aging 샘플 아니고요. <laughs> 이건 3개월령 <laughs> 마우스 가지고 지금.
아, 그래 뭐 하시는 척하고 계셨던 거구나.
그렇죠? <laughs>
<laughs> 장영목 교수님, 네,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아, 저희 장 교수님이요?
예.
장 교수님이요?
예. 아니, 장 교수님 말고 장영목 교수님 lab, 여기 연구실 자랑.
아, 이 실험실. 아, 다양한 실험 장비.
예.
이것도 보시면 3D 프린터고요.
3D 프린터?
아, 이게?
네네. 네, 교수님이 이제 3D 프린터에 관심이 좀 있으셔서 그래서 저희가
그렇구나. 예. 그럼 이걸로 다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다?
거의 다.
거의 다?
예.
저희는 궁극적으로는 인간을 위한 연구를 진행해야 되는데 동물 실험 당연히 아직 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 예, 예.
지금 연구 트렌드가 동물 대체 시험법 개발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포커스를 하잖아요.
예. 아,
그 3D 프린터는 그거에 이제 대체로 할 수 있는. 저희 lab에 오시면은 그런 다양한 거를 아이디어만 갖고 있으면 다양한 걸 할 수 있다.
다양한. 예.
인 것 같아요.
예.
<laughs>
아니, 근데 저기 어떤 남자분 계속 뭐요 열심히 하고 계시던데.
아, 또 저희는 undergraduate 또 얼마든지 연구를 할 수가 있답니다.
예. 아, undergraduate 학생도요?
<laughs> 네, 그럼요.
오, 꼭 스크린은 꺼져 있는데요?
<laughs>
<laughs> 컴퓨터 스크린. What are you doing here?
I was reading a publication.
What major do you study?
I'm a bio major.
Bio major?
Yeah.
So are you volunteering for this lab?
No, I'm enrolled in a course at Emory called Bio 499R, and it's basically doing research for credit.
Ah, okay.
This is sort of like related to my interests in medicine, especially this lab, because it is a part of the orthopedics department.
Ah, okay. Okay.
So after this, I'll be applying to med school.
Wow. Good luck for your career.
<laughs> Yeah, thank you.
이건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잠깐. 이거는 뭐예요?
밥솥 같은 게 달려.
예, 밥솥 <laughs> 전파.
밥솥과 전자레인지.
이런 거 저 좀비 영화에서 많이 봤어요.
저기 엄청 좋아하시네. 이거는 가스, degas, 가스 빼준 진공장치예요. 그래서 진공 펌프랑 연결돼 있어.
아, 예. 예.
그리고 이건 오븐입니다.
예. 5분 비슷 맞네요. 예.
네, 뭐 전자레인지랑 맞습니다.
전자레인지랑 비슷한.
<laughs>
지금 저희는 에모리 대학교 의과대학의 정형외과 병원을 와 있습니다. 거기서도 한 교수님 연구실을 와 있는데요. 아, 이 교수님이 한국 교수님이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에모리 대학교 medical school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Nationally 굉장히 랭킹도 높고요. 여기 프로그램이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저희 에모리는 US News 항상 그 top 25 전후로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조지아에서 제일 좋은 의대라고 그래서 좀 competitive 합니다.
예.
예, 의대 중에서도 특히 저희가 소속되어 있는 정형외과는 조지아 전역에 그 병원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다른 대학교에 비해서 정형외과가 좀 강한 편입니다.
예.
예.
지금 교수님 lab에 있는 라이언이라는 또 undergraduate 학생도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런 undergraduate 학생들도 기회가 많은가요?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두 가지 방법인데 하나는 그 연구를 수업 비슷하게 듣는 게 학점을 받는 과정이 하나가 있고요. 다른 하나는 그 undergrad research assistant라고 그냥 volunteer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방학 때 인턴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학점으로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방식이 있습니다.
노화 연구에 관심 있는 학부생 여러분들
에모리 장랩으로 찾아주세요.
찾아오세요.
분들은 에모리 장랩으로 연락 주세요.
근육 연구에 관심 있는 분.
장랩 에모리 장랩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어, 귀엽게 찾아주세요. 딱 좋다. 어색하더라도 계속 이러고 있으셔야 돼요. 계속. <laughs> 예, 계속.
아, 교수님 아까부터 계속 한 자세로 딱 계시잖아요. 저렇게.
말을 안 하시잖아요.
예.